왕승이야.
자, 사주를 한번 보면요. 오십육 세고 여명입니다. 사주 딱 보니까 어때요? 갑목일간의 이 지지가 전부 신유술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리고 이게 월지가 술월인데 신정무가 있습니다. 네. 지장간에 이 신금이 천간에 이렇게 경술로 추출돼 있죠.
네.
해서 편관격입니다. 사주가 온통 여기도 지금 편관이죠.
네.
편관 중중이에요. 여기도. 그죠? 이 속안에도 뭐냐면 이 신금, 신금이 있죠.
네.
그래서 이거는 관살 혼잡에다가 천간에 편관이 투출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연월에 편관이 투출했다는 것은 사회적 위상이라든가 나의 어떤 명예라든가 권리를 굉장히 주장하고 거기에 대해서 자존감이 다른 사람보다는 굉장히 높은 경우죠. 그래서 직장을 가더라도 좀 큰 기업을 간다든가 살이 중중하지만 거기서 고생하더라도 그런 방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또 편관이 여기 있으면 이거는 도전의식이죠. 도전의식. 그리고 개척적인 개척자의 마인드도 있습니다. 마인드. 그래서 이렇게 밖에 천간의 경금이 있으면 해외로도 나갈 수 있어요. 해외. 해외로도 나갈 수가 있다. 근데 이분은 여명 있잖아요. 그죠?
네.
여명 입장에서는 일지가 이게 편관이면 어떨까요? 일단은 일지가 편관이면 내 자체도 나를 근근목, 이게 한 몸이거든.
네.
몸이면서 밑에는 또 배우자가 되잖아. 만나는 사람. 내 몸도 몸이 좀 아플 수가 있죠.
네.
어, 여러 가지 마디마디. 거기다가 배우자가 나를 근근목 또 이렇게 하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유술 차라리 종으로 편관격으로 가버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어요?
임수.
임수라는 편인이 있네. 편인이. 편인이 이렇게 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끝없이 도식적인 작용이 반복되죠. 이 안에도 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내 몸도 힘들고 일복도 타고났는데 여기에는 우리 어머님이죠. 그죠? 어, 부모복이 약해가지고 어, 다른 분, 아버지가 다른 분을 또 만났어요. 그래서 그 어머님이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답니다. 나를 무시하고 일을 시키고 굉장히 이런 도식적인 행위를 해가지고 자라면서도 너무너무 힘이 들었다네요. 지금 여기도 보면 또 신유로 흘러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찍 우리가 왜 힘이 들면 그곳에서 빨리 탈피하고 싶잖아.
네, 네.
그래서 스물하나에 결혼을 했답니다. 너무 일찍 결혼했죠. 근데 그분이 이 신금이잖아요. 그러니 이게 현침에다가 벗어나려고 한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했는데 <laughs> 더 힘들어서.
우리가 적수를 만난다고 얘기하죠.
네, 네,
그게 이제 경신이잖아. 이렇게 보면 성격이 장난 아니야.
네, 네, 네,
그죠? 그리고 그 기운이 또 경술이네.
네, 네,
괴강이야, 괴강. 이렇게. 그 마인드가 이분도 괴강을 가진 분을 또 만났어. 그러니까 기술자예요.
네.
일에 있어서는 아주 똑소리 나는 그런 분을 일찍 만났는데 나한테만 이렇게 금금목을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거죠. 그 스트레스가. 근데 이분이 가지고 있는 게 일단은 이 사주가 병화죠. 식신이잖아요.
네.
식신이 뭐 하는 사주죠?
요식업죠. 기술자, 내 능력.
자, 식신이 이렇게 식신 제사라는 사주입니다.
아, 네.
그죠?
네.
그래서 이 식신이 편관을 제사를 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화극금 한다는 것은 훈련한다는 거예요. 훈련. 훈련이고 반복이고. 그러니까 이 사주 자체가 체험이에요. 체험. 이 어려운 난간, 이 편관이라는 가시밭길 있죠. 요거를 체험 삶의 현장을 직접 본인이 맞대면해서 체험하고 그리고 이겨내는 의지로서 있죠. 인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본인이 타고났고 본인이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나온 겁니다. 쉽지만은 않은 인생이겠죠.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것을 끊임없이 본인이 체험하고 반복하고 훈련하고, 그러니까 마음적으로는 스트레스 받으면서도 나를 단단히 다지는, 그지? 단단해지는 그런 마인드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명이 되었다. 그래서 이 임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신념이 또 강해요. 신념은 강하단 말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미지의 세계에 대한 사차원적 발상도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여지죠.
네.
그래서 이분이 이 갑신대운에 이렇게 어느 정도 살다가 어, 자식을 어느 정도 키우고요. 자식이 스무 살 넘어갈 때부터 이제는 이 배우자 자체도 감당이 안 되고, 그때는 이제 기술을 익혔던 거예요. 이 병술은 뭐죠? 병술?
요즘, 네,
백호죠. 백호대살이잖아.
네,
백호대살, 우리가 경술, 이게 본인의 그 직업이죠.
네, 네,
직업도 되죠. 직업성이 경술이니까 괴강이잖아요.
네,
괴강. 그러니 전문가죠, 전문가. 그래서 헤어 디자이너로 본인의 삶을 굉장히 잘 살았고 돈도 벌었대요. 근데 이 운이 지금 사오미로 갔었잖아요. 이때가 이제 체험 삶의 현장으로 본인이 뭔가 좀 벗어나고 싶은 욕구로 집을 벗어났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해외로 이제 나가게 된 겁니다. 해외로. 도주하듯이 해외로 나가기 시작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우리나라의 코이카라는 그 봉사단이 있답니다.
네.
해외 봉사단. 여기에는 내 자격증, 전문가적인 자격증만 있으면 나갈 수가 있다나요. 그렇게 가면 월급도 주고 또 체험도 할 수 있는 거리가 되는데, 이걸 통해서 이분이 어딜 돌아다녔냐면 이렇게 태국, 태국부터 시작해가 볼리비아, 인도네시아, 스페인, 아마존 갔대요. 아마존. 아마존에 가서 그분들, 그 흑인들을 이제 머리를 또 깎아주고 하는 그런 음, 일을 또 했었고, 이분이 또 히말리아, 히말리아도 가서 또 그렇게 정복을 하고 왔답니다.
대단하시.
그리고 시베리아, 시베리아 횡단을 또 했다네요. 그러니까 해외적으로 보면 안 돌아다닌 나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우리 한국에서는 뭘 했냐면 국립공원 있죠. 국립공원.
네, 네.
국립공원에서 맨발로 있죠. 네. 국립공원을 전국으로도 다 돌아다녔답니다. 정복하느라고. 그러니까 이게 <laughs> 경술이면 이 경술은 산으로 볼 때는 악산이죠.
네.
우리나라의 악산은 어디께 있어요? 저 강원도, 강원도에 가면 유명한 아주 높은 그런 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봉우리, 태백산도 그렇고. 그런 악산을 본인이 직접 가가지고 체험하고 있죠. 즐기고. 분명히 힘듦은 있었죠. 항상 이분은 배우자랑 살면서도 이 신금의 이거는 편관은 두려움입니다. 항상 마음에서 조급함, 조급심, 조급함, 두려움 이거를 가지고 다녔답니다. 그런데도 이 임수라는 거, 미지의 세계에 대한 음, 그런 마음으로 자기 스스로 나가지고 삶의 체험을 꾸준하게 했던 거죠. 이걸 통해 가지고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본인이 엄청나게 내적 성장을 이루셨더라고요. 이게 바로 의식각성이거든요. 의식적인 성장이죠. 레벨이 틀려요. 말씀하시는 차원이. 왜? 직접 발로 부딪히고 어, 그 주변 주변에도 아마존 유형 같은 게 얼마나 험해요. 그죠? 벌레도 많고. 그런 쪽에 우리가 이제 좀 못 사는 나라들은 더 힘들잖아. 그런 것들을 스스로 그냥 직접 체득하고 거기서 또 배운 거예요. 그 사람들로부터 느끼고 공감하고. 그래서 굉장히 내적 성장을 이뤄가지고 어, 삶을 살았는데 이 신사대운 이때에 여기 사주로 보면 사술 원진이 됐죠.
이때 봉사단으로 가서 사람들하고 굉장한 갈등이 있었답니다. 이미 나는 수도 없는 이런 성장을 하고 체험을 했는데 거기에는 비슷한 연배로 오신 새로 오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내가 너무 좀 튀는 행동, 튀는 행동이 아니라 잘하는 그런 모습에 이제 질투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시시비비 쟁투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대요. 그래서 그걸 겪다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은 이제 들어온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 운기가 딱 이렇게 또 바뀌어지잖아요.
네, 네, 바뀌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한이는 이그 지금 국내에 머물고 있는데 경진이 딱 들어오니까 어때요?
또 나갈 것 같은데요?
어, 화극금 다시 한번 단련하고 어, 도전하고 훈련하고 이거를 본인 스스로가 즐기는 것 같아요.
네. 도전할 것 같아요. 네.
그런 운기가 또 왔잖아요. 이게 또 금생수로 또 넘어가네.
네.
갑경충이 되니까 변화 변동이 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도전할 일이 생기겠다. 본인도 그것이 너무 즐겁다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우즈베키스탄으로 간답니다. 이러다 보면 지구 한 바퀴 돌겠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육십 대가 넘어가면 신진이 이제 합의되니까 이때 넘어가서는 조금씩 본인 스스로 진술충 때리니까 그 가서 다시 와서 안정을 찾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사주를 볼 때는 어때요? 딱 우리가 이 사주를 보면 그냥 편관밖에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네,
얼마나 애처롭고 어, 가정적으로는 불우한 삶을 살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어려움을 있죠. 본인이 그냥 극복한 거죠. 마치 이거죠. 파도 타기. 우리가 파도가 엄청 나한테 들이밀어. 어, 앞을 가름할 수 없을 정도로. 근데 우리가 그 위에 올라타서 파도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죠.
네.
그러니까 스스로가 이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여기지 않고 직접 맞대면해서 도전장을 딱 내걸고 본인 스스로 어, 어렵지만 그중에 두려움도 있지만 인생을 즐기면서 그 속에서 자신을 성장시킨 이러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담을 하는데 정말 내적으로 엄청난 성장을 이뤘고 대단한 분이다라는 사실을 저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정말 멋지신 분이고 본인이 이런 체험을 하기 위해서 이런 어려움을 극복해서 본인이 좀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그죠? 단단해지기 위해서 이러한 사명으로 또 이런 사주를 프로그램에서 가지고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